자,
여기서 팁을 좀 드리면 이런 발기부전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의 대표적인 게 아르기닌. 최소 오 그램 이상을 먹어야지 사는 거죠.
네, 어, 저희들이 일 부에서는 물론 재밌었지만 약간 좀 지루할 수 있고 김 빠지는 얘기일 수 있잖아요. 뭐 중요한 걸 얘기해 줄 것 같더니만 얘네들이 그냥 빠져버리네, 뭐 이런 거.
네.
예, 그랬었는데 오늘 진짜 중요한 얘기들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고개 숙인 남자가 된 이유, 어, 왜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진짜 자세하게 어, 또 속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경이 좋지만 혈관이 손상되어 있는 경우에 예를 들어서 활성산소 같은 것들이 너무 과도하게 생겨서 혈관 내피가 손상이 됐다.
네. <clears throat> 네네.
그래도 또 문제들이 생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당연하죠. 이게 뭐냐면 발기부전은 실은 심혈관계 질환을 알려주는 강력한 경고 신호입니다.
음. 경보 신호다.
즉, 내가 발기부전이 잘 안 선다.
아.
그럼 곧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높다. 어, 오케이.
왜 그러냐면 이제 아까는 신경의 관점에서 봤지만 이제 생화학적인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네.
자, 일단 부교감신경이 자극이 되면 자, 혈, 그 음경의 혈관에 이제 신호를 보내겠죠.
네.
그럼 음경에 있는 혈관의 내피세포, 혈관을 싸고 있는 세포에서 산화질소라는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음. 어, 그 산화질소를 만들어내는 게 비아그라가 하는 일이잖아요.
그렇죠. 하는 일이죠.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그 산화질소가 하는 역할이 뭐냐? 이제 화학적으로 좀 이야기하면 좀 어렵더라도 한번 들어보세요. 이제 C, G, M, 지티피를, 예, 그러니까 구아노신 triphosphate를 C G M P, 구아노신 monophosphate로 바꾸는 역할을 산화질소가 합니다.
지티피. 음. 포스페이트. 음. 네.
그러면 지엠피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그 음경 해면체에 있는 평활근들을 확장을 시키는 거예요.
네.
야, 더 들어오라.
근육을 확장시킨다.
어, 더 들어와라, 더 들어와라.
어. 음.
그래서 그 씨지엠피가 충분히 있어야지 발기가 되는 건데 그 씨지엠피가 너무 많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문제가 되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행위를, 성행위를 끝나고 나서는 피디이라는 phosphodiesterase, 이런 효소가 지엠피를 분해를 시켜버려요.
음. 네.
그러니까 지엠피가 없으니까 그때는 쫙 풀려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비아그라가 하는 역할이 아까 피디이를
음. 음.
막는 역할을 합니다.
아, 피디이가 아, 씨지엠피를 분해를 하지 못하도록, 못하도록 뭐 차단해버리니까 계속, 어, 이렇게,
못하도록. 그러니까 씨지, 그러니까 지엠, 지엠피가 계속 존재를 하는 거죠.
그렇죠. 계속 있으면 혈관을 계속 늘려가지고 혈액량을 계속 들어오도록 만들고 음경을 계속 단단한 상태로 유지를 하도록 한다.
느려가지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전제 조건을 보면 첫 번째는 부교감신경, 신경이 자극을 제대로 때려줘야 되고, 그 다음에 혈관 내피세포가 건강하게 있어야지 산화질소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어, 네. 네.
근데 혈관 자체에 문제가 있으면 엔오, 그 산화질소가 만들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음. 그렇죠. 그걸, 어, 산화질소가 혈관 내피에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내피가 손상이 되면 만들어질 수가 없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설명을 할 때 왜 이 사람들이 그러면 심혈관계 질환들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하냐면, 그 음경에 있는 해면체 동맥의 사이즈가 한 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된대요.
그렇죠, 그렇죠. 네. 작은 혈관이다 이거죠.
근데 이, 네.
네.
그리고 관상동맥, 심장을 지배하는, 지휘하는, 공급을 해주는 관상동맥의 사이즈는 평균 한 삼에서 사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네.
그러니까 작은 혈관, 일에서 이 밀리미터의 내피세포가 손상이 됐다는 거는 삼에서 사 밀리미터인 관상동맥도 이미 손상이 되고 있다는 뜻이고, 그러니까 그 전 단계에 발기부전이 나타났다고 보면 됩니다.
음. 손상이, 음. 네. 뭐 동시에 있을 수도 있고, 이제 발기부전부터 시작해서 심혈관계나 뇌혈관으로 이제 계속 진행이 될 가능성도 있고, 이렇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발기부전이 안 되는 게 그냥 뭐 막연히 난, 어, 이제 남자로서의 기능을 못 하나 봐, 이게 아니라 나는 죽을지도 모를까 봐, 이런 걸로 더 경고, 경각심을, 어, 불러일으켜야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야, 이게 대단한 건데, 그러면 이게 엔오가 있어야지 되는데 엔오를 잘 못 만들어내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일단 혈관 내피세포를 튼튼하게도 만들어야 되겠지만, 우리가 평상시에 엔오를 잘 만들 수 있도록 또 도움을 줘도 되잖아요.
네.
뭐 그런 영양제, 뭐 영양성분, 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아르기닌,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발기부전제에 많이 들어가 있는 영양제, 뭐 남자의 뭐, 뭐 그거다 이러면 이제 대부분 아르기닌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죠?
네. 그렇죠. 네.
네. 어, 이게 아,
근데 여기서 팁을 좀 드리면, 자, 중간에 나와서 좀 그렇지만 이런 발기부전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의 대표적인 게 아르기닌입니다.
네.
근데 아르기닌이 우리가 보통 제품화된 걸로 보면 한 이 그램 정도밖에 안 들어있어요.
네.
사서 먹는 게.
네.
근데 그 아르기닌이 이 그램 정도 먹어서는 다 장하고 간에서 다 해결이 돼버립니다. 다 써버리고, 다 써버립니다.
네. 미리, 미리 다 써버린다. 음.
그래서 최소 오 그램 이상을 먹어야지 서는 거죠.
아, 그러면은 우리가, 어, 관계하기 전에 이게 약을 먹지 않습니까? 뭐 비아그라나 뭐 이게 필름형이나 어쨌든 그걸 먹게 되는데, 그러면 아르기닌도 그때 먹어야 되나요?
네네.
아니면 평상시에 계속 먹고 있어야 되나요?
평상시에 먹고 있어야 됩니다.
아, 평상시에 계속 먹고 있어야, 어, 필요할 때 쓸 수 있다.
네. 네.
아, 이런 거네요.
근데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혈관 내피 세포의 손상을 막아야 되는 거죠.
혈관 내피세포의 손상.
네. 그러니까 아무리 아르기닌을 준다고 해도 엔오가 생성된 산화질소가 만들어지는 거는 한계가 있을 겁니다.
음. 네.
오히려 내피 세포를 잘 살려가지고 엔오를 원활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렇죠.
효율성을 올려야 된다. 어.
그래서 혈관 내피 세포를 문제를 일으키는 게 실은 식단하고 관련이 많이 있죠.
식단, 그렇죠.
네.
이게 이제 만성염증, 뭐 활성산소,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줄여주는 식단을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음, 우리가 보통은 조심해야지 될 음식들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또 반복이 되겠지만 단 음식, 밀가루, 과일, 주스, 설탕 이런 것들이 우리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키고 산화 스트레스를 높이면서 염증 반응들을 유발을 하고, 그 염증이 혈관에 생기면서 혈관 내피세포가 손상이 되고, 혈관 내피가 손상이 되면서 산화질소가 안 나오게 되고, 아무리 비아그라를 먹어도 서지 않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심장질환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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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성을, 어, 음. 음. 그 우리가 보통은, 어, 그런, 어, 스트레스가 있어도 발기에 좀 장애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네.
스트레스. 근데 스트레스가 뭐 누구한테 욕을 얻어먹었다, 난 화가 너무 난다, 뭐 우울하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정신적인 것도 얘기를 하지만, 실제 스트레스라는 거는 잠을 잘 못 자요. 어, 어디가 뭐 소화가 잘 안 돼요. 어디가 아파요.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우리 몸에서 스트레스로 작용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그런 개수가 나는 몇 개 정도 되는가를 보면, 이게 내가 발기가 잘 되는 사람이다, 안 되는 사람이다, 그 원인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이런 것들을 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중에 하나가 또 식단도 당연히 들어갈 거고요.
네네.
그죠?
네.
어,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어, 한번 체크해 보시고, 어, 그런 것들을 조금 더 해결해 보시면, 이 뭐 요즘에는 뭐 음경을 좀 더 키우는 뭐 이렇게 풍선 확장술 뭐 이런 것들도 좀 하게 되고, 뭐 갖가지 영양제를 다 먹고, 영양제를 안 드시는 분들은 뱀 잡아 먹고, 그죠?
네네.
네, 뭐 산삼을 캐 먹고 뭐 이렇게 하시는데, 굳이, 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네네.
또, 어, 원인을 정확하게 찾는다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심장을 안전하게, 그 내가 치매에 안 걸리게, 이런 것들을 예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어, 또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게 뭐 발기부전이니까 뭐 숨기고, 어, 뭐 이렇게 좀 우울하게 지내고 그렇게 하실 필요 없이 어, 이렇게 당당하게 다른 문제들을 먼저 확인을 해보면 꼭 발기부전을 해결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저절로, 그죠?
네. 네네.
발기부전이 해결이 돼서, 어, 사랑받는 남편이 되실 거다, 이렇게 장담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어, 네. 아, 오늘 뭐 주옥 같은 얘기들을 많이 들어갔습니다. 사실 이런 얘기들이 꼭, 어, 뭐 아래에만 쓰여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뭐 여러 가지에 다 적용을 시킬 수가 있는데, 아, 이거는 이게 단어를 얘기하려니까 참 이게 좀 부담스럽네요.
네. 네, 우리가 아직까지는 이런 문제들이 좀 터부시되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드러내놓고.
네, 네. 그렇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어, 과감하게 얘기들도 좀 하고, 이게 또 우리가 현실을 살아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문제지 않습니까?
네. 아, 굉장히 중요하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하나의 팁으로 좀 알고 계시면, 어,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오늘 이 얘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다 그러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끝인 줄 알았죠? 네. 진짜 중요한 팁을, 어, 지금에서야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그럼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뭘 먹어야 되는가? 어, 뭐 영양제, 음식, 뭐 그 다음에 우리가 뭐 해야지 될 거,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런 순서대를, 어, 짧게 딱딱딱딱 이렇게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일단 섹스 미네랄을 먹어야 됩니다.
섹스 미네랄, 이야.
네, 우리 남성 호르몬들이 막 춤을 춰야 되겠죠?
음, 네, 네.
대표적으로는 셀레늄과 아연이 있겠습니다.
아, 카사노바의 아연, 아, 생굴, 아, 네, 아연.
네, 네. 그리고 산화 스트레스가 혈관 질환들을 일으키는 거죠.
네,
그래서 항산화제를 먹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음, 네, 글루타치온, 뭐 코인, 어, 네, 코인제, 네.
비타민 C, 비타민 E, 코엔자임 큐텐, 글루타치온, 뭐 베타카로틴 이런 것들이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아, 거기에 많이 들어가 있는 게 뭐 마늘, 뭐 생강, 뭐 강황, 뭐 이런 것들이 항산화 효과들이 좀 있죠, 그죠?
그렇죠? 네. 네.
뭐 물론 속이 안 좋으신 분들은 조금 조심해야 될 음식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팁들을 좀 알아놓으시고 음식에 많이 사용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음, 항염증제.
네. 그 다음으로 항염증제입니다. 네, 오메가쓰리 대표적으로 혈관 질환은 매우 중요하죠.
음. 네, 네, 네.
오메가쓰리를 충분히 드셔주시고요.
네, 항염증제 그러면 뭐 오메가쓰리 영양제는 좋고, 뭐 양파 껍질에 들어있는 퀘르세틴 뭐 이런 것들도, 어, 굉장히 좋으니까, 예, 뭐 양파 좀 많이 드시고, 어, 껍질도 버리지 마시고 잘 말려서 차로 좀 끓여 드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겠고,
네. 네. 도움이 되겠죠. 네. 네. 그 다음에 산화질소를 올릴 수 있는 아르기닌. 근데 아르기닌은 꼭 오 그램 이상을 꼭 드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아르기닌. 네. 네, 그때 딱 먹는 게 아니라 쭉 먹고 있어야 된다.
네. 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뭐죠?
네. 뭡니까?
운동. 아, 운동.
운동입니다.
예, 말을 하려 했는데.
운동. 네, 운동.
아, 나 참.
운동입니다.
네.
네, 운동을 충분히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잘 되죠.
네.
혈액순환이 잘 되면 내피세포가 자극이 됩니다.
네.
저절로.
네.
그렇게 되면 이 산화질소가 계속 잘 나오게 되는 거죠.
음. 근데 너무 과도한 운동은 좋지 않다. 네.
좋지 않다.
그리고 이게 에로틱한 밤에 나가서 운동하지 마라 좀.
네.
예, 좋은 시간을 가지셔라.
네, 네. 네.
예, 운동은 아침에 하든지 오후에 시간 날 때 하시고, 아니면 초저녁 일찍 하시고, 밤에는 바뀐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운동하시고. 네. 네.
네. 아, 이게 좀 빠르게 어, 팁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이게 너무 빠르다 그러시는 분들은 한 번 더 들으시면 돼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네. 자, 오늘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